임금님의 열매(탈무드-교원올스토리) 음성만 녹음하겠습니다. 정말 잘 익어가는구나. 임금님은 궁전 정원에 있는 귀한 나무를 보며 감탄했어요. 그 나무에 열린 열매는 매우 달고 향기로웠지요. 정말 탐스럽게 잘 익었군. 이 열매들을 나 혼자서만 몽땅 다 먹어야 할 텐데. 임금님은 누구에게도 열매를 나눠주지 않았어요. 열매의 수를 세어놓고 없어지지 않았는지 매일 확인도 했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 어제와 개수가 똑같구나. 임금님은 흐뭇한 표정을 지었어요. 어느 쪽 열매를 따서 먹어볼까? 옳지. 잘 익은 이 열매가 좋겠다. 임금님은 가장 아래쪽에 있는 열매를 하나 땄어요. 맛있게 열매를 먹던 임금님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없는 사이에 누가 이 열매를 몰래 훔쳐가면 어쩌지? 임금님은 갑자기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나무 주변에 높은 담장을 쌓을까? 아니야. 열매가 햇빛을 받지 못해서 잘 익지 못할 거야. 그럼 주변에 온통 가시덩굴을 빙 둘러쳐 놓으면 어떨까? 아니야. 내가 열매를 먹고 싶을 때도 따러 갈 수가 없겠지. 임금님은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보았지만 아무래도 뾰족한 수가 떠오르지 않아 매우 답답했어요. 한참을 궁리한 끝에 임금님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아하, 믿을 만한 병사를 시켜 나무를 지키게 하면 되겠구나. 그럼 그 병사가 나무도 잘 돌보아주고 열매도 잘 지키겠지? 아하, 역시 나는 머리가 좋아. 임금님은 밝은 얼굴로 무릎을 쳤어요. 그러나 잠시 후 임금님은 다시 고민에 빠졌어요. 아참, 그런데 그 병사는 키가 커서 열매의 손이 쉽게 닿을 텐데. 아무리 믿음직한 병사라도 열매의 향기가 오죽 달콤해야지. 혹시 열매 향기를 못 참고 하나 슬쩍 따먹을 수도 있잖아? 그럼 키 작은 병사에게 맡길까? 아니야. 그 병사는 힘이 세서 나무를 마구 흔들어 열매를 떨어뜨릴 수 있어. 임금님은 부하들을 한 사람씩 떠올리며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도둑을 잡을 만큼 빨리 달릴 수 있는 병사는 어떨까? 아니야. 오히려 열매를 가지고 빨리 도망갈 수도 있지. 그럼 그렇고 말고. 병사들을 한 명 한 명 떠올릴 때마다 자꾸만 의심이 들어서 임금님은 누구에게도 나무를 믿고 맡길 수가 없었어요. 아, 아무래도 저 열매를 보지 못하도록 해야겠다. 그래야 가져갈 생각이 들지 않을 테니. 그런데 눈에 보이는 것을 어떻게 못 보게 한다지? 임금님은 다시 한번 골똘히 생각에 잠겼어요. 그래, 앞이 보이지 않으면 저 열매도 볼 수가 없을 거야. 그러면 열매를 훔쳐갈 일도 없지. 그렇지, 그렇고 말고. 임금님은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 나무를 지키도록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어허, 장님이 나무를 지키면 어디에 어떤 열매가 열렸는지 알 수가 없겠지? 또 보이지 않으니 열매를 딸 수도 없고. 임금님은 장님이 나무를 지키는 모습을 상상해 보았어요. 그런데 다시 임금님의 얼굴이 어두워졌어요. 아차, 장님이 열매를 못 보는 건 좋지만 만약 도둑이 들면 그 도둑도 못 볼 거 아니야. 그렇게 되면 도둑이 열매를 모두 따가도 모를 텐데. 임금님은 또 고민에 빠졌어요. 그럼 도둑은 볼 수 있으나 나무에 열린 열매를 따지 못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그래, 앉은뱅이가 좋겠다. 임금님은 장님과 앉은뱅이가 함께 열매를 지키면 도둑을 맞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열매를 따지도 못할 거라 여겼지요. 임금님은 장님과 앉은뱅이를 불렀어요. 저기에 있는 나무가 보이느냐? 임금님이 물었어요. 네, 보입니다. 열매가 아주 많이 열려 있습니다. 앉은뱅이가 대답했어요. 그래, 저기에 있는 열매를 오늘부터 너희 두 사람이 지켜야 한다. 열매는 절대 따거나 맛보면 안 된다. 할 수 있겠느냐? 네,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열매가 한 개라도 없어지는 날에는 너희들에게 큰 벌을 내릴 것이야. 알겠느냐? 네, 명심하겠습니다. 장님과 앉은뱅이가 말했어요. 열매를 도둑맞지 않도록 늘 저 나무 주변을 지키고 있거라. 그것만 약속한다면 너희들에게 큰 상을 내리겠다. 임금님의 엄한 명령에 두 사람은 그때부터 잠시도 떨어지지 않고 나무를 지키기 시작했어요.
킁킁. 우와, 이렇게 향기로울 수가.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 달콤한 열매 향기가 퍼지자 장님이 말했어요. 향기만 좋은 게 아니야. 빛깔은 얼마나 고운지 아나? 담스럽게 익은 게 정말 맛나게 생겼다고. 앉은뱅이가 군침을 흘리며 말했어요. 소문 들었나? 저 나무가 이 세상에서 몇 그루 없는 귀한 나무인데 그 열매의 맛이 기가 막히다고 하더군. 그래? 그러면 뭐하나. 우리는 이 열매를 지키고 있을 수밖에 없는데. 앉은뱅이가 아쉬운 듯 말했어요. 아, 우리도 하나쯤은 맛보게 해주면 좋을 텐데. 이렇게 지키고만 있으려니 견딜 수가 없네. 무슨 좋은 수가 없을까? 장님이 앉은뱅이에게 물었어요. 좋아, 아무리 임금님이어도 이렇게 많은 열매 중에서 하나 정도 없어진 건 눈치채지 못하실 거야. 앉은뱅이가 장님에게 말했어요. 그래, 맞아. 설마 날마다 열매의 수를 세어보실까? 열매가 한두 개도 아니고. 자네 말처럼 그 정도로 많다면 하나쯤 없어져도 모르시겠지. 장님도 앉은뱅이의 말에 맞장구를 쳤어요. 그런데 아무리 하나라해도 저렇게나 높이 달려있으니. 앉은뱅이가 안타까워했지요. 그러고 보니 자네는 다리를 움직이지 못하니 나무에 올라갈 수 없겠군. 나는 눈이 보이지 않아 열매를 딸 수가 없고. 한참 동안 두 사람은 어떻게 하면 열매를 딸 수 있을지 곰곰이 생각했어요. 아하, 이러면 되겠군. 내가 자네 어깨 위로 올라가 보게. 아, 자네가 내 어깨 위로 올라가 보게. 장님이 말을 꺼냈어요. 앉은뱅이는 장님이 시키는 대로 어깨 위에 올라탔어요. 자, 이제 자네는 열매가 있는 쪽을 나에게 알려주게. 그럼 내가 자네의 다리가 되어 움직일 테니. 자네는 손을 뻗어 열매를 따는 걸세. 앉은뱅이는 장님에게 열매가 있는 방향을 알려주었어요. 아니, 아니, 오른쪽으로 세 걸음 가라니까. 앉은뱅이가 말했어요. 오른쪽으로 세 걸음이라. 하나, 둘, 셋. 여기가 맞나? 장님이 물었어요. 아우, 아니야. 너무 오른쪽으로 갔어. 자, 다시 왼쪽으로 반 걸음만. 아하, 여기? 오, 그렇지. 드디어 열매를 잡았어. 이렇게 앉은뱅이와 장님은 힘을 모아 맛있는 열매를 딸 수 있었습니다. 자, 어서 한 입 먹어보게. 앉은뱅이가 장님에게 열매를 내밀었어요. 장님은 열매를 아삭 베어 물었지요. 와, 이렇게 꿀맛이 나는 열매가 있다니. 태어나서 처음 느끼는 맛일세. 자네도 어서 먹어보게나.
이어서 열매의 맛을 본 앉은뱅이도 깜짝 놀랐어요. 오, 정말 맛있군. 임금님이 열매를 지키게 한 이유를 알겠어. 두 사람이 한 입씩 나눠 먹다 보니 어느새 열매 하나를 다 먹게 되었어요. 딱 한 개만 더 먹었으면 좋겠는데. 장님이 아쉬운 듯 말했어요. 그러게, 우리가 언제 또 이런 열매를 맛볼 수 있겠는가? 두 사람은 다시 힘을 합쳐서 열매 하나 더 따먹었지요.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하던 두 사람은 결국 나무에 열린 열매를 반이나 넘게 먹어버렸어요. 와, 이렇게 맛난 열매를 실컷 먹었으니 이제 소원이 없군. 그렇지 않은가? 장님과 앉은뱅이는 맛있는 열매를 실컷 먹고 기분이 좋아 배를 두드리며 말했어요. 다음날 아침 임금님이 정원에 들렸어요. 장님과 앉은뱅이가 열매를 잘 지키고 있겠지? 그렇게 신신당부를 해두었는데. 임금님은 나무를 본 순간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나무 가득 주렁주렁 열려있던 열매가 반 넘게 줄어든 거예요. 아니, 이럴 수가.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이냐? 당장 장님과 앉은뱅이를 끌고 오너라. 임금님은 크게 화내며 나무를 지키는 두 사람을 불렀지요. 도대체 어찌 된 일이냐? 왜 내 소중한 열매가 저것밖에 남지 않았지? 어서 바른대로 말하거라. 제가 훔치지 않았습니다. 앞도 보지 못하는 제가 어떻게 나무에 달린 열매를 딸 수 있겠습니까? 억울합니다. 장님이 먼저 대답했어요. 그럼 앉은뱅이 네가 한 짓이냐? 임금이 물었어요. 아닙니다. 임금님도 아시지 않습니까? 저는 다리를 쓰지 못하여 늘 앉아만 있습니다. 어찌 저리 높은 나무에 열매를 딸 수 있단 말입니까? 앉은뱅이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지요. 두 사람의 말은 아주 그럴듯했어요. 임금님은 여전히 두 사람이 수상해 보였지만 말문이 막혀 더 캐물을 수가 없었지요. 그래서 장님과 앉은뱅이에게 벌을 내릴 수도 없었답니다. 임금님이 명하신 대로 저희는 밤새 이곳을 꼼짝 않고 지켰습니다. 그러니 상을 주시는 게 마땅합니다. 게다가 두 사람은 약속한 대로 상을 달라고 졸랐어요. 결국 의심 많은 임금님은 열매도 잃고 상까지 줄 수밖에 없었답니다.